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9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만남주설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역삼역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총 남성이 17명, 여성이 13명, 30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참석을 주신 회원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미팅을 통해서 전본을 교환하시고 또 외부에 나와서 차 한잔을 하러 나가신 임시 커플 회원님들 계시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또 가벼운 호프 한잔 하러 나가신 회원님들도 계십니다. 내일을 기대하는 그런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정말로 힘이 들죠. 9월의 마지막 주, 이제 우리는 10월에 또 첫 모임을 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말이죠. 이 내용은 1년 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모임에서 남성분, 여성분, 이분들의 나이가 60대 중반이 되었습니다. 60대 중반이 되는데 아마 나이 차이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동갑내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겉은 화려했습니다. 화려한 남자였습니다. 벤츠 타고 또 여성도 BMW 타고 화려한 남녀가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5, 6개월 만났는데 여성이 갑자기 몸이 아팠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보호자하고 좀 같이 와달라고. 그런데 이분은 이혼을 하고 자식들하고도 등을 지고 그리고서 있는데 보호자가 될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그래도 만난 지가 몇 개월 됐습니다. 그래서 여성한테 자기야, 자기야, 우리가 함께 살지는 않았지만 내가 병원에 가니까 보호자를 데리고 오란다. 당신 함께 가줄 수 있어. 그러니까 아유, 보호자야. 거긴 남친이 보호자가 없다는데. 알았어요. 내가 같이 갈게요. 갔더니 말이죠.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보호자 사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은 무슨 암이라고 합니다. 내가 무슨 암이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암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하는 것보다도 우선 이분이 너무 친척이 돼가지고 수술하기도 위험하다고, 그래도 수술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런데 보호자가 없다고 말이죠. 그래서 보호자 사인을 좀 해주면은 어떻겠느냐고. 이 남성이, 여성이 그러니까 남성한테 자기야, 내가 보호자가 없으니까 당신이 사인 좀 해줘, 해줘. 근데 이 여성분도 자기 집도 가지고 있고 현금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중병입니다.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인데, 그런데도 수술도 늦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보호자 사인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성분이 보호자 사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점점 악화돼 가지고 이 여성분은 병원에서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뭐 한 달이 되니까 병원비가 날라오고 날라오고, 근데 보호자한테 날라왔는 겁니다. 그래서 보호자가 아니 당신 말이야, 이 병원비가 나왔는데 이거 내가 보호자 사인을 했으니까 나한테 날라오네, 나한테 날라오네. 그래서 그 여성이 병원에 있으면서 당신이 좀 내주시오, 내주시오. 내가 나가면은 내 통장에 돈이 있으니까 당신 내가 돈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줄게, 다 줄게. 그러더랍니다. 나는 반드시 치료해서 나는 나갈 거라고. 그래서 남성이 그때 당시에 250만 원이 얼마를 보내줬다고 합니다. 병원에 말이죠. 그리고 병원에도 갔는데 뭐 간병인도 필요하고 그런데 상당히 위독한 상황이 왔습니다. 근데 또 한 달 있으니까 그 뭐죠, 병원비 또 내라고 날라와서, 나는 사실 그냥 만나던 이성 친구인데 내가 사인을 할 사람이 없어 사인을 했는데 그쪽 가족들이 있는데 그 자녀들도 있는데 그 여성분 자녀들한테 연락을 해보세요. 병원에다가 나는 이제 더 이상 책임을 못 집니다. 나는 그냥 좀 만난 친구인데 아니 나한테 전부 다 병원비를 내달라고 그러니 저는 감당이 하기가 힘듭니다. 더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남성이 그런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그 여성이 어쩔 수가 없죠. 이분이 폐암 4기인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본인 아들은 딸입니다. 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내가 좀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엄마가 아픈 건 엄마 책임이지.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여간 와봐라, 와봐라. 내가 그래도 네 애미인데 조금 있으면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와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딸이 왔다고 합니다. 내가 그럼 엄마 지금 재산 상황은 어떻게 돼? 그러니까 내 지금 집 있는 거 한 6억 되고 7억 되고 그리고 현금 한 1억 있는 거 있어. 그러면 엄마 그 돈 유언장 써. 그래야 모든 것을 책임져 줘. 그리고 아빠한테 사과를 해. 사과를. 그러니까 당장 케어해 줄 사람도 너무나도 힘이 드니까 말이죠. 산소호흡기도 끼고 이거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빠한테 분명히 사과를 해야 돼, 엄마. 그래서 아빠를 오라고 하였습니다. 아빠, 엄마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우리가 책임을 져줘야 되지 않겠어? 시끄러! 나는 이미 다 끝났는데 왜 자꾸 엄마가 지금 죽을 때 돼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나타나가지고 지금 나를 이렇게 마음 아프게 하냐. 그러니까 그래도 아빠 가보자고, 가보자고. 그래서 거기 가서 엄마, 아빠 여기 왔으니까 아빠한테 미안하다고 그래. 엄마 그때 말이지, 우리 어릴 때 바람 펴가지고 돈 가지고 나갔잖아. 그러니까 지금 아빠한테 사과하고, 그리고 지금 엄마 있는 돈, 물론 엄마 모든 책임을 다 져줄 테니까 이거 아빠한테 넘기든지 자식들한테 넘기든지 그렇게 해. 그래서 거기서 유언장을 쓰고 남편한테 여보, 여보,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미친년이지. 그때 그놈이 나를 홀려가지고 내가 그놈한테 갖다 준 돈만 해도 아이고 내가 미쳤지, 미쳤지. 여보 나 용서해줘. 나 이거 있는 거 다 이거 유언장 다 당신한테 돌려주고 애들한테 돌려줄 테니까. 그래봐야 6, 7억 되니까 나 죽을 때까지 당신이 케어 좀 해줘. 당신 정말 미안해요. 미안해요.
보니까 또 안 됐더랍니다. 그래서 알았어요. 내가 당신 이 세상 다 할 때까지 옆에 있어줄게. 그러면서 본 남편이 기저귀 갈아줘가면서 결국은 그 후로 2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제가 진행을 하면서 오늘 방송 꼭 보시라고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이죠. 회원님들이 가끔가다 왜 이렇게 방송에 부정적인 얘기만 하느냐. 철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말이죠. 부정이 긍정이고 긍정이 부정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만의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 구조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왜 그런 얘기만 하냐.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이런 경우도 있다. 그리고 앞으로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사랑의 정의라는 것이 무엇인지, 만남의 정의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것을 우리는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됩니다. 사랑의 정의가 삐뚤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